이천이십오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삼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the government, 정부들인데요. 어디에? Of virtually every country on the planet. Virtually 하면 우리 실질적으로, 자, 실질적으로 every country on the planet, 이 지구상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나라들의 정부들은요. Attach to 하면 우리 부여하다입니다. 뭐를? The great importance, 중요성, 아주 중요한 큰 중요성을 부여한대요. 뭐에? 이 to achieving food security. 그래서 achieving 동명사구가 왔습니다. 달성하는 것, 성취하는 것, 뭐를? Food security, 식량 안보를 달성하는 것에 큰 중요성을 두고 있습니다. And 그리고 a wide variety of mechanism. Mechanism 하면 방법들이죠. 방법들, 폭, 폭넓게 다양한 그런 방, 방법들은요. Have been developed. 개발되어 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realize this goal. 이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 이 문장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할게요. 그 다음 줄 보니까 the first issue, 첫 번째 문제인데요. 어떤 문제? Governments face, 어, 정부들이 직면했습니다. 뭐 하는데? Achieving national food security. 음, 국가 식량 안보를 달성하는 데에 국가들이 직면한 첫 번째 문제는요. 그래서 the first issue가 주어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 is가 왔습니다. 입니다. 뭐예요? The problem, 어떤 문제인데요. Of ensuring, ensuring 하면 보장하는 입니다. 뭐를 보장해요? That adequate amount of food. Adequate 하면 우리 충분한입니다. 충분한. 충분한 양의 food, 음식을 are available, available to 이용 가능하게 하는 거죠. 누구에게? Resident population에서 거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양의 식량이 제공되도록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줄, some governments, 일부 정부는요, have set goals, 음, 목표를 설정했대요. 뭐에? 음식, 음식의 self-sufficiency 해서 우리 요거 자급자족입니다. 식량 자급자족이라는 목표를 설정을 했대요. 근데 이게 뭔지 뒤에 또 설명을 해주고 있죠. Which means, 이것이 의미합니다. 뭐라고? Most if not all of 해서 우리 전부 다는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우리 음식 음식들이 available in the country. 그래서 우리 available 여기서는 구할 수 있는입니다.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음식의 그런 대부분이 comes 옵니다. 우리 여기서 주어가 most if not all of food인데 food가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comes 왔다는 거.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우리 대부분의 음식들이 comes from 옵니다. 뭐 어디로부터? Domestic 하면 국내의, 국내의 farming system 농업 체계로부터 오는 것. 그게 자급자족이죠. 그런 목표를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문장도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해 둘게요. 다음 줄 however 하지만 food security 식량 안보는요 does not require 어, 반드시 필요로 하는 건 아닙니다. 뭐를? Food self-sufficiency 음식의 자급자족을 반드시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because 나와 있죠. Countries 국가들은요 can import 우리 import 하면 수입하다죠. 뭐를? Food item 어, 식품들을 수입할 수 있는데요. 그게 어떤 식품들이냐면 not easily produced within the country. Not easily produced 쉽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Within the country. 국내 안에서 자국 내에서 쉽게 생산되지 않는 그런 물품들은 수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문장 agricultural product 돼 있네요. 농업 식품 상품들은요 are after all 어쨌든 highly sensitive 어, 매우 예민합니다. 뭐에? The climatic 기후에 그 다음에 soil 토양 and other condition 또 다른 조건들에 예민하대요. 이것들이 어떻냐면 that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죠. 뭐 하는 경향? Vary 다양합니다. Around the world. 어, 전 세계 우리 지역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우리 기후, 토양, 그다음 다른 조건들에 매우 민감합니다. Even 심지어요, countries 어떤 국가들인데요. 어떤 with extremely productive agricultural sectors도 있네요. 어, extremely 극히 매우 생산적인 그런 농업 분야를 보유하고 있는 과, 그런 국가들도요. Are not fully self-sufficient 돼 있네요. 우리 not fully 하면 부분 부정이죠. 완전히 뭐뭐인 것은 아닙니다. 어떤가? 완전히 자급자족인 것은 아닙니다. 어디에? In all food items. 모든 식품에서 완전히 자급자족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The United States, 우리 미국은요, 예를 들어서 depends on, 우리 의존합니다. 어디에? Imports, 여기서 우리 수입품들이죠. 수입품들 for its supply, 어, 그들의 공급인데요. 뭐에 대한? Of coffee, 그다음에 tea, banana and other tropical product, 어, 다른 열대 지방의 그런 제품들에는 우리 수입에 의존한답니다. In general, 일반적으로요. The problem, 문제인데 어떤 문제? Of assuring adequate food supply. Assuring 하면 보장하는, 확신시키는 입니다. 그래서 충분한 음식의 식량의 공급을 보장하는 문제는요. Is solved by, 우리 해결됩니다. 우리 수동태죠. 해결됩니다. 뭐에 의해서? By relying on, rely on 하면 어디에 의존하다. 자, 어디에? Both A and B. B 뭐에? Domestic production, 국내 생산 그리고 import, 수입 모두에 의존함으로써 일반적으로 해결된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문제 주제문 적고 마무리할게요. 우리 삼십육 번 문제 주제문. 국가의 식량 안보는 국내 생산과 수입들을 필요로 한다. 우리 이렇게 마무리하고 끝내겠습니다.